아, 얘 왜 이렇게 안 오냐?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 뭐야? <laughs> 아이고 참 진짜.
사랑하는 정프로.
와, 진짜 이거 감동이다. 찐 감동이다 이거는.
축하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부지 아, 소원.
소원, 소원.
네. 아, 감사합니다.
우.
아, 이 박지영 씨가 되게 의리가 있네.
야. 아, <laughs> 찍고 있나요? 저의 이 의리 있는 모습?
그래.
그리고 제가 생일 선물도 준비했어요.
아, 진짜?
네. 뭐게요? 돈은 아니에요.
또 파스 아니야? <laughs>
여러분, 정프로가 지금 제가 두 번밖에 같이 촬영을 안 해봤지만 맨날 그렇게 커피 셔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많이 더 <laughs> 사주시라고.
와, 거의 뭐 심부름꾼이 되겠네. <laughs> 감사합니다. 원래 오늘 박지영님께서 이제 커피를 사오기로 했는데 이 쿠폰을 주시는 거 보니까 제가 좀 더 부지런하게 움직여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항상 항상 준비해 놓겠습니다.
선물입니다. 네. 네, 전 아아밖에 안 먹어요. 얼죽아.
네, 알겠습니다.
겨울에도.
네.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축하드립니다.
감동입니다 오늘 정말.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지금 녹화 날이 시월 사일 월요일이고요. 이제 진짜 페넌트레이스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이번 주 토요일부터는 또 다시 잔여 게임이 시작이 되는데, 어, 이쯤에서 저희가 중간 점검을 조금 해보려고요. 아, 중간 점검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다 왔고, 네, 이제 아직까지 오 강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기 때문에 과연 어떤 팀이 진짜로 가을 야구에 진출하게 될지 정프로가 꼽은 진정한 오 위.
너무 멀리 왔죠? 네. 오이.
네, 지금 매일매일 뒤바뀌고 있거든요.
오이만 얘기하면 되는 건가요?
글쎄요, 좀 가능성이 있는 팀들 얘기해보고 싶어요. 일단 지금 사 위 자리에 두산이 위치해 있고 오 위 키움, 그리고 지금 에스에스지랑 NC가 공동 육 위거든요.
음. 네. 네, 네. 일단 지금 스케줄 자체가 워낙 타이트하다 보니까 지금 어느, 어느 팀이 유리하다, 아, 이런 말은 잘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일단 선발 투수들이 좀 안정적인 팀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다크호스로 좀 롯데 자이언츠를 뽑고 싶습니다.
네. 아, 롯데가 치고 올라올 수도 있다.
네.
아, 진짜로 롯데가요. 지난 한 주 뭐 케이티와의 더블 헤더 플러스 삼 연전, 삼 연승을 달렸고 또 주말에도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저는 지난 한 주 롯데 경기력만 보면 와, 이거는 뭐 <laughs> 대권에 도전해도 될 만한 모든 전력을 갖췄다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음. 음. 네네. 제가 전반기가 끝나고 이제 브레이크 타임 때 아마 후반기 때 롯데가 좀 치고 올라갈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초반에 롯데가 조금 너무 시즌 초에 안 좋으면서 어, 그 중심을 못 잡고 있다가 지금 후반기 들어서는 그런 좋은 페이스를 계속 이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스물 경기 정도 남았다고 저는 이제 보고 있는데 선발 투수들이 워낙 또 안정감이 있고 중간 마무리까지 이어지는 라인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예, 롯데자이언츠의 앞으로 행보가 어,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롯데가 지금 세 경기 차로 오 위 키움을 추격하고 있는데 사실 뭐 얼마 전에 키움이 위기도 오기는 했지만 안우진 선수 돌아오고 나서 다시 이 오 강 싸움에 불을 붙이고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조금 애매한 상황에서 안우진 선수가 복귀를 해서 지금 이 연승을 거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참 힘든 상황에서 큰 역할을 했거든요.
네. 음.
그러면서 일단 안우진 선수가 선발을 한 자리를 정확하게 맡아주면서 요키시, 지금 안우진, 김성기 투수가 있고, 하지만 나머지 이제 투수들이 얼마큼 이렇게 <clears throat> 선발 자리를 메꿔줄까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또 마무리에서도 또 조상우 선수가 빨리 돌아와야 되고 어, 하기 때문에 일단 투수 쪽에서는 어, 키움보다는 그래도 롯데가 좀 더 지금 어, 힘이 있다라고 좀 생각하고 싶습니다.
네.
타선도 마찬가지고.
롯데.
예.
정말 롯데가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고 저는 또 두산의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두산이 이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어우두라는 말 진짜 저희가 많이 했잖아요.
네.
어차피 우승은 두산.
네.
그 우승 멤버들이 최근에 이렇게 활약을 해주면서 가을 디엔에이라고 하나요? 예전에 그 박정권 선수가 많이 들었던 그런 느낌의 야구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것 같고 벌써 사 위까지 올라왔어요.
네, 네, 네. 네. 저는 뭐 앞에 뭐 이영미 기자님이랑 이제 이 방송을 하면서도 두산은 뭐 지금은 페이스가 안 좋지만 앞으로는 분명히 오 할을 뛰어넘을 것이고 두산이 분명히 강세를 보일 것이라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잘 맞아 떨어져 가지고 뭐 제가 촉이 있는 게 아니라 뭐냐면 선수들이 어 우승을 해보고 그 맛을 아는 사람들은 본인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제 뭔가 서로가 바퀴가 톱니바퀴처럼 뭔가 맞아 떨어지면 언제든지 좀 힘을 낼 수 있는 팀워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산은 쉽게 무너질 팀은 아니었다.
네. 네. 어. 네.
아, 저는 판단을 많이 했었죠. 예.
음. 정말 무너지기는커녕 가을이 되니까 다시 치고 올라오는 두산의 모습이고 그와는 반면 아쉬운 팀은 엔씨와 에스에스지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은 엔씨는 올 시즌 전까지는 사실 우승 후보였잖아요.
음. 맞습니다.
전력 누수가 가장 없었고 근데 좀 몇 가지의 변수로 지금 육 위로 처져 있고 또 에스에스지는 그 시즌 초 우리가 생각했던 선발 투수들이 다 빠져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 공동 육 위 엔씨와 SSG.
지금 그래도 타선에서 SSG 같은 경우는 힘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선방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뭐 새로운 얼굴들이 꾸준히 막아준다기보다는 투수들이 한 경기 한 경기 어떻게 보면 지금 운에 맡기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가지고 아, 앞으로 에스에스지의 좀 행보는 딴 팀의 지금 집중력에 비해서는 좀 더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음. 아. 그래요? 네.
엔씨조차도 어떻게 보면 지금 이동욱 감독님의 게임하는 이 플랜을 보면 올해의 그림을 보는 게 아니라 또 내년 그림도 보고 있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서 올해 뭐 열심히 하다가 어, 오 강까지 가면 어, 좋은 거고, 아니면 또 내년을 준비하는 또 그런 플랜까지 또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엔씨와 에스에스지는 앞으로 어, 좀 오 할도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좀 한번 해봅니다.
오. 아. 아, 그렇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저는 정프로에게 묻고 싶은 게 추신수 선수의 이십 이십이 이제 한 개 홈런 한 홈런 한 개 남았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이십 이십이라는 기록이 또 추신수 선수에게도 그렇지만 SSG 팬들, 한국 팬들에게도 뭔가 기다려지는 기록이 아닐까 싶은데.
최고령 이십, 이십이죠 하게 되면.
네.
근데 이제 일단 추신수 선수는 뭐 그만한 뭐 도루 능력과 어, 장타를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큰 부상 없이 팀을 위해서 이렇게 도루를 하고, 아마 추신수 선수가 이십, 이십을 했다 그래서 또 도루를 안 한 선수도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하다 보니까 큰 대기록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욕심 내지 마시고 어, 편안한 마음으로 하면 빨리 홈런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아무튼 정말 저랑 나이도 똑같은데 아, 이 나이에 이렇게 한다는 건 쉽지는 않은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음. 어, 추신수 선수의 이십 이십도 기대해 보겠고 또 더불어 에스에스지의 반등 저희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매번 순위가 바뀌고 있는 오 위 싸움이기 때문에 더 앞으로 시월의 경기들이 더욱더 재밌어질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선두권 싸움도 엘지와 삼성이 계속 치열하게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좀 시즌 전에 예상했던 그림이었나요? 정프로가? 그쵸? 네.
케이티가 이 정도까지는 치고 올라갈 줄은 몰랐고, 네,
저도요. 저도 일 위는 일 위까지는 생각 사실 안 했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저도 솔직히 저는 롯데를 <laughs>
롯데 일 위 꼽으셨어요?
네, 뽑았습니다.
진짜. 아, 그래서 계속 지금 <laughs> 다크호스가 롯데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구나.
<laughs> 아, 네, 왜냐하면 올해 시범 경기부터 느꼈던 부분들이 롯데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롯데를 뽑았었는데, 롯데 제가 원하는 지금 롯데의 그림은 후반기 때 이런 그림들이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이런 마지막에 이런 그림을 또 보여줘가지고 이렇게 다크호스를 뽑는 것도 있고, 하지만 케이티가 이렇게 선발 투수들이 안정되면서 뭐 데스파이네, 쿠에바스, 뭐 배재성, 고영표, 뭐 엄상백 선수 여러 마, 뭐 마찬가지고 어, 이런 선수들이 너무 지금 안정감 있게 잘 해주다 보니까 야구는 거의 투수 노름이라는 얘기도 많이 하는데 그런 투수들의 선발진이 그렇게 큰 붕괴가 없이 계속 이렇게 한 시즌을 치르고 있는 모습에 케이티가 어, 일위를 달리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음. 네.
어, 나머지 뭐 엘지와 삼성은 지금 이 등 싸움을 하고 있지만 이거는 시즌 끝까지, 시즌 끝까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치열해요.
네.
정말 올 시즌은 유독 더 순위 싸움이 치열한 것 같고 매 경기 순위가 뒤바뀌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시월 삼십일 이 모든 경기가 끝나고 가을야구 시작되기 전까지 계속해서 재미있게 경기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제 시즌이 마무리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각 팀에서는, 어, 외국인 선수 재계약에 대해서 다들 궁금해하고 있을 것 같고, 팬들도 아, 이 선수가 떠날 것이냐, 잔류를 할 것이냐 굉장히, 어, 관심을 갖고 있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어, 롯데 마차도 선수의 재계약 여부를 두고 팬들 역시 갑론을박이, 어, 치열합니다. 이 마차도 선수가 사실 수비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유격수 자리에 외국인 선수를 쓴다는 게 이례적이기도 하고요.
네.
또 다음 시즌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시는 팬분들이 많아요.
네. 참 어려운 얘기긴 하지만 지금 마차도 선수의 급의 그 자리를 맡아줄 선수 롯데 보이지 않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즌 초반에 마차도 선수가 또 공격력에서 많이 부진하다가 어, 후반기에는 좀 많이 끌어올리긴 했지만 그 초반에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좀 많이 눈에 보여서 그런 것 같은데, 어, 그 롯데 자이언츠의 마차도 선수의 그런 위치는 내년에도 누가 메꿔줄 수 있는 선수는 안 보입니다.
음, 네. 음.
솔직한 얘기로. 네.
아, 아직 보이지 않는다.
네.
사실 이 롯데 구단이 지난해 시즌을 마치고 이 마차도 선수와 원 플러스 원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일단 이번 시즌 보여주는 마차도 선수의 모습은 수비에서는 뭐 거의 탑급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 네, 느낌.
탑이죠. 네.
유격수라는 포지션이 정말 그 내야 외야를 막론하고 그 수비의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 포지션이잖아요.
그렇죠. 센터 라인에서도 유격수가 제일 좀 중요하죠. 네, 네.
음. 이 마차도 선수가 유격수 포지션에 있어서 굉장한 역할을 해주고 있기는 하지만 항간에서는 이 내야의 국내 유망주들이 설 자리가 없어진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좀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세요?
어, 외국인 선수가 유격수를 보든 외야를 보든 일루를 보든 우리 유망주들이 쓸 수 없는 곳은 한정되어 있어요.
음,
하지만 그 속에서도 본인들이 좀 배우고 느끼고 빨리 이제 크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어차피 팀 사정상 제가 볼 때 롯데에서 일 루는 뭐 돌아가면서 볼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은데 유격수만큼 지금 일 년에 지금 마차도 선수 같이 풀 시즌을 치르면서 이 정도를 커버를 할 수 있는 선수는 어 그렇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당장 롯데는 이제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대권을 노려야 되는 팀이기는 팀인데 다시 유망주로 돌아가서 팀 분위기를 다시 만들어 간다는 거는 아, 좀, 좀 개인적으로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아, 아, 즉시 전력으로 마차도를 데려왔기 때문에 재계약도 상당히 퍼센테이지가 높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내년에 또 이대호 선수가 내년에 마지막하고 은퇴한다고 얘기를 했었고, 또 이제 전준우 선수, 손아섭 선수, 어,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이제 나이가 이제 또 한 살 안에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이런 선수들이 있을 때 빨리 대권에 도전하지 않으면 앞으로 다시 또 뭔가 유망주를 키워서 하기에는 앞으로 롯데자이언츠의 행보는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내년이 대권을 좀 노릴 때 타이밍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센터 라인에서 유격수만큼 중요한 포지션이 뭐 세컨도 중요하고 뭐 중견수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지금 마차도 선수가 롯데에서 차지하고 있는 수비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 네네. 음, 음, 음. 없죠. 네. 음.
이런 이야기가 자꾸 흘러나오는 이유가 이제 케이비오 리그에서 외국인 타자를 영입을 할 때 유격수 포지션에 세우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이 아닐까.
아니죠. 그 전에도 번즈 선수도 이루수를 뽑았잖아요, 롯데는.
음.
그래서 또 번즈 선수도 일 년 더 계약을 했었고, 어, 마차도 선수도 작년에 있었고 작년에 잘해서 올해 또 계약을 했는데, 올해 마차도 선수의 수비 실력과 뭐 타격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또 후반기 들어서는 좀 더 좋은 모습을 그려가고 있기 때문에 어, 내년에 충분히 롯데에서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음. 그렇다면 내년에 롯데의 내야는 좀 어떻게 꾸려질지.
음, 일단 한동희 선수가 삼 루를 잘 봐줘야 되죠. 일단 대권이라는 거는 그렇게 조그마한 구멍이 나오면 안 되고 좀 안이한 플레이에 지금 잔실수가 워낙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타격도 뭐 재능이 있지만 수비에서도 좀 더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보여줘야 되겠고, 그다음에 이 루 쪽에서는 여러 명의 선수가 많아요.
음. 네. 네.
지금 왔다 갔다 지금 여러 선수를 많이 기용을 하고 있는데 그런 선수들 중에 한 명이 좀 자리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 루에서 이 마차도 선수와 키스톤 콤비를 어떤 선수가 이루느냐도 내년 시즌 관건이 될 것 같네요.
일단 안치홍 선수가 지금 잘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안치홍 선수가 이제 조금씩 제가, 제가 뭐 느끼는 부분에서는 수비 범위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안치홍 선수가 뭐 일 루로 갈 수도 있고 다시 이 루에서 자기 몸을 좀 잘 만들어서 베스트를 해준다 그러면 정말 나이스한 그림인 거죠.
음. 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마차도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은 좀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저는 내야수 입장이니까 일단 내야수는 일단 저는 수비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예, 일단 수비에서 팀에 큰 플러스 역할을 주고 있고, 그다음에 타격에서도 그렇게 뭐 떨어지는 타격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고, 또 공수주는 저 잘해야 된다고 저는 보는데 또 주루에서도 어, 마찬가지로 떨어지지 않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크게 뭐 팀에서 크게 마이너스 될 부분은 없다.
네. 음.
하지만 팀에서 좀 원할 때 좀 더 장타력이 필요한 홈런을 좀 원하는, 예, 그렇죠.
거포를 원하니까.
예, 팬들도 거포를 좀 원하는 것 같은데 외국인 선수들을 새로 이렇게 영입할 때는 또 백만 달러라는 그 금액에 또 제한선이 있기 때문에 어, 그것보다는 지금 잘하고 있는 그래도 마차도 선수를 좀 더 일 년 더 가는, 가면 좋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아. 하긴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좋은 외국인 선수 구하는 것도 정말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지금 뭐 아시다시피 이번에 케이티도 어, 호잉이라는 선수를 방출됐지만 어, 재영입을 했고, 요즘에는 이제 메이저리그에 있던 선수들, 트리플에 있던 선수들 한국으로 와서 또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못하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어, 지금 마차도 선수는 지금 올해 이 년째를 하고 있고, 어, 앞으로 어, 내년에 또 어떤 그림을 보여줄지는 솔직히 미지수지만 그래도 지금 한국 야구 문화에 적응을 한 마차도 선수가 어, 팀에 좀 안정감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더 저는 해봅니다.
네. 아, 그쵸. 음. 네.
예.
그런 의미에서 이 타지에서 <laughs> 열심히 또 야구를 하고 있는 이 외국인 선수들이 또 어떻게 적응을 해 나가느냐 매년 관심이 가는 부분일 텐데 이 마차도 선수 올 시즌 또 롯데 팬들에게 많은 또 행복 야구를 보여줬으니까 또 잔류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차도 선수의 이야기까지 오늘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어, 내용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정근우 프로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주에도 저희가 좋은 소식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